안녕, 가영입니다. 올영세일이 벌써 시작됐죠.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지. <laughs> 그래서 오늘은 봄웜톤 가을 올영세일 추천템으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올해 올렸던 올영 세일하고 최대한 제품이 안 겹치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근데 그래도 또 나오는 게 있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최대한 새로운 제품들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추천템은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 패드인데요. 제가 이번 여름에 듀이트리의 이 AC 딥진정 패드를 진짜 잘 썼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환절기가 다가오다 보니까 피부가 덥기는 한데 그렇다고 이제 진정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그 느낌 뭔지 아시나요? 그래서 이 앰플이랑 세트로 이 패드를 같이 쓰고 있었는데 패드가 진짜 좋은 게 이게 되게 얇아가지고 피부에 밀착이 딱 되거든요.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토너팩을 하기에도 진짜 너무 좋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이게 이렇게 엄청 잘 찢어져요. 그래서 저는 토너 패드를 쓸 때 볼에 하나씩 하고 이마에 하나, 그리고 코랑 여기 턱을 나눠가지고 붙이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그냥 쭉 하고 찢어져가지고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잘라서 쓸 수가 있다는 게 너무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저는 제 피부에 진짜 잘 맞아가지고 진정도 되게 잘 되고, 그리고 피부과에서 고주파 레이저를 받으면은 아무래도 심부열을 발생시키는 원리다 보니까 얼굴도 이제 미온수로 씻으라고 하고 막 쿨링을 너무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피부과에서 레이저를 받고 왔는데 그때 이 패드를 정말 잘 썼습니다. 똑같은 라인에 이 마다가스카르 앰플을 발라줄 거예요. 이건 여름부터 엄청 잘 쓰고 있었던 템인데 이게 화잘먹 앰플처럼 바르자마자 막 피부에 쫀쫀하게 올라온다기보다는 속을 이제 채워주는 느낌인데, 저는 처음에 채우는 그 단계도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속에를 안 채우고 겉에만 이제 화잘먹 앰플로 채우면은 속에는 이제 수분이 부족해가지고 나중에 결국 피부가 떠요. 처음에는 이제 화장이 잘 먹을지 몰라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속까지 다 채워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속에 있는 피부 보습을 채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화잘먹 앰플을 발라서 피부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베이스랑 이렇게 쫙 결합을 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하거든요. 얘는 막 발랐을 때 피부에 광이 막 엄청 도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 피부가 딸려오는 걸 보면은 속 안에가 엄청 잘 채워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가을이 되어가니까 새로 또 꺼내본 온그리디언츠 로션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로션 제형을 막 엄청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쫀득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겉에 그냥 부드럽게 씌어지는 느낌? 에서 끝나는 게 많아서 로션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쫀득하게 끝이 납니다. 지금 로션을 바르면 이렇게 광이 바로 나는 거 보이실까요? <laughs> 그 다음에 저는 사실 가을, 겨울이 됐다고 매트를 완전히 버리지는 못해요. 기초를 진짜 이렇게 좀 무거울 정도로 해놓고 이렇게 매트로 싹 잡아준 다음에 글로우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부분적으로 블러셔라든가 글로우 하이라이터 이런 걸로 좀 올리는 편이지 얼굴 전체를 글로우하게 하면은 저는 좀 약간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 피부 굴곡이 있고 모공이나 뭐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번에도 정샘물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인데 여러분이 구매하실 수 있는 케이스는 아마 요거일 거예요. 전 이거를 진짜 한 6, 7년 전 특별 에디션으로 나왔던 걸 사서 리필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얘가 원래는 안쪽도 이거에 맞춰서 연분홍색이었고 퍼프도 연분홍색이었는데 이 리필은 이제 그냥 까만색이라서 이렇게 조금 못생긴 쿠션이 됐는데 이 겉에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버릴 수가 없어요. 저는 이거 라이트를 쓰는데 완전 정석 21호 사용하면은 이 라이트 컬러가 살짝 어두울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21호에서 22호를 걸친 얼굴이어서 딱 여기 잘 맞습니다. 그래서 얘는 나오기 시작할 때도 굉장히 좀 인지도가 있는 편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기강을 꽉 잡고 있는 <laughs> 느낌이랄까요? 근데 나왔을 때는 가격이 진짜 비싼 편이었거든요. 정샘물 사느니 돈 조금 더 보태서 뭐 헤라 사지 뭐 이런 거였거든요. 요즘에는 다른 거 가격이 너무 올라서 이 정도 제품력에 이 정도 가격? 살만하다 약간 이렇게 된. <laughs> 그리고 오늘 사용할 컨실러는 디어에이의 포트 컨실러인데요. 다크서클이 있으신 분들은 이 01번을 추천해드리고 저처럼 이렇게 붉은기를 커버해야 될 게 많다, 양감을 밝혀주고 싶다, 근데 이 트러블 커버까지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C03 컬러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더샘 포트 컨실러를 되게 자주 쓰고 추천도 많이 해드렸는데 그거는 되게 단단한 그런 제형이라면은 얘는 엄청 촉촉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환절기에는 피부가 좀 뜨니까 컨실러도 좀 더 촉촉한 걸로 바꿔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걸로 가져왔습니다. 얘를 처음 쓸 때 촉촉한 거여가지고 커버가 제대로 될까 했었거든요. 굉장히 잘 돼요. 촉촉해서 결자국이 조금 더 남는 느낌이기는 한데 그래도 초보분들한테는 촉촉한 거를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이런 얇은 피부 쪽이 끼임이 훨씬 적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양 조절이 살짝 많이 든다는 거? 근데 양 조절이 조금 어려워도 촉촉하기 때문에 금방 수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쉐딩 추천템! 항상 요것만 추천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렇게 쉐딩 스틱 버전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다이소의 태그는 색상도 좀 더 노랗고 기름 섞여 있는 것처럼 엄청 매끈하게 발리는 느낌이라면 이 투쿨포스쿨 제품은 피부에 살짝 밀착되면서 덜 기름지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투쿨포스쿨 거를 조금 더 좋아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약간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에 살짝 아쉽다고 생각되는 점이 이 하이라이터가 펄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를 감안을 했을 때 좀 더 촉촉한 무펄로 만들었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어쨌든 이 쉐딩 스틱을 요즘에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 쉐딩 스틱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양 조절이 진짜 쉬워요. 만약에 내가 조금 망했어도 그냥 문지르면은 <laughs> 여기 이렇게 그냥 시꺼먼 동동 해도 얘를 살짝 이렇게 만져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 하이라이터도 완전 흰색 계열이기 때문에 그냥 무펄 하이라이터처럼 1단계로 넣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면 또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를 사용을 해줄게요. 저는 이게 이글립스 시절부터 굉장히 잘 썼거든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내장 팩트랑은 잘 맞지 않아서 다이소에서 파는 그 극세사 퍼프를 사용을 하거나 브러쉬로 사용을 하거나 합니다. 브러쉬 추천 영상은 아예 따로 만들어놨으니까 그걸 참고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올리브영 컨텐츠에서 바닐라코 팩트를 많이 추천드렸는데 그거랑은 이제 또 다른 느낌이에요. 바닐라코는 엄청 자연스럽게, 그래서 얼굴 전체적으로 바르기에는 사실 바닐라코가 진짜 예쁘기는 하거든요. 얘는 보정한 느낌? 그래서 제 친구도 이걸 쓰고 있는데 걔도 이제 모공 채우는 효과가 완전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훨씬 꼭꼭 눌러줍니다. 이렇게 살짝 커버되면서 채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보정한 것처럼 뽀얗게 만들어주는. 그다음에 눈썹은 에스쁘아의 라이트 토프로 그려볼게요. 회색빛이 아닌데 붉은기가 싹 빠져있어요. 사실 오늘 메이크업에는 좀 붉은 아이브로우가 더 예쁘기는 한데 그렇게 되면 또 루미르거든요. <laughs> 그리고 얘도 심이 정말 얇아가지고 한 올 한 올 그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근데 루미르보다는 살짝 넓적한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만약에 나는 눈썹을 조금 빨리 그려야 된다 하시면은 이 에스쁘아를 추천드려요. 아이섀도우는 루미르 걸로 하겠습니다. 뭐야, 똑같은 거 갖고 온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색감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루미르가 봄 팔레트를 진짜 너무 잘해요. 이게 나오자마자 그 칭찬 일색 리뷰가 막 엄청 쏟아졌는데 두 개의 차이는 이렇습니다. 근데 저는 선라이즈 피치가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은 얘네는 뽀용한 색상들이 있기는 한데 약간 밑에 펄 위주로 되어 있고 얘네는 딱 컨셉이 두 개로 나눠진 느낌? 이렇게 윗줄만으로도 약간 그 복숭아 느낌으로 할 수도 있고 밑에 줄로 구운 복숭아 음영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훨씬 마음에 들고요. 근데 요즘 브랜드들이 정말 다 각성을 했는지 복숭아 컬러? 그런 거를 진짜 너무 잘 뽑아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너무 궁금한 거는 투크! 그게 29일 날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진짜 솔직히 제 싱글 섀도우 안에 비슷한 색깔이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laughs> 그 팔레트들이 제품력이 안 좋았으면 컬러만 보고 사진 않았을 텐데 그 제품력이 좋았어가지고 다른 컬러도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이제 팔레트는 요거 하나 추천인데 또 세일할 때 가격 맞추려면 싱글 섀도우 몇 개 좀 사줘야 되잖아요. <laughs> 싱글 섀도우도 이따가 요거 다 하고 추천을 같이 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얘는 흰기가 훨씬 많이 섞여가지고 좀 차분한 느낌이에요. 이 눈두덩이는 살짝 밝게 해준 다음에 아래쪽은 요거랑 요거를 살짝 섞어서 이렇게 했는데도 되게 차분하게 깔렸죠. 이 컬러로 쌍꺼풀 라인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음영 컬러를 넣었는데도 너무 딥하게 느껴지지 않죠? 진짜 색 구성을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았는지 너무 신기할 정도? 근데 이게 아이라인을 그리기에는 제 기준에 살짝 연해서 여기 언더 트임만 살짝 만들어주고 이번에 제형이 살짝 바뀌어가지고 이 아이라인 컬러들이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이걸 너무 잘 써서 또 살까 싶기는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섀도우 제형이 완벽하게 아이 메이크업하고 일치를 해가지고 이걸 아이라인으로 많이 쓰고 있던 터라 그리고 마스카라는 항상 에뛰드만 추천했는데 오늘은 뮤드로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모하비 핑크 컬러인데요. 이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에는 사실 딥 로즈 컬러가 더 예쁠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게 이 모하비밖에 없어서. <laughs> 근데 뮤드 마스카라가 왜 그렇게 칭찬 일색인지 알겠더라고요. 이게 또 한창 가닥 속눈썹이 유행했을 때 출시가 된 제품이잖아요. 저는 조금 늦게 써본 편이긴 한데 묽음에도 불구하고 뷰러를 해준 그대로 고정시켜주는 느낌이어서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이 모하비 핑크 컬러 웜 톤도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뮤트톤, 여름 뮤트 이거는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애교살인데 제가 요즘 빠진 게 살짝 언더 음영에 빠졌어요. 근데 제가 또 애교살이 아예 없기도 하고 보이시나요? 없죠. <laughs> 저는 그려서 만들어야 되는 애교살을 갖고 있는데 또 음영인데 또 밝은 거를 넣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차분한 걸 넣고 그 다음에 섀도우를 올리거나 살짝 울먹한 느낌을 주거나 하는데 그때 진짜 잘 쓰고 있는 게 이 힌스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03 웜 음영 트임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보통의 흰색 애교살 펜슬들은 음영 느낌은 아니죠. 이 뽀용한 느낌이. 그래서 이게 진짜 괜찮고 근데 쿨 음영 트임은 조금 어둡기는 해요. 근데 이게 진짜 엄청 부드럽거든요. 태그 쉐딩 스틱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급으로 부드러워요. 근데 얘를 단독으로 바르면 마스카라가 살짝 번집니다. <laughs> 저는 이거를 해주고 항상 다른 거를 같이 올려주거든요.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이 뒤에 있는 펜슬. 얘는 이렇게 뒤트임 음영을 쓱쓱쓱 줄 때가 진짜 편해요. 요즘 제가 빠져있는 애교살 펜슬입니다.
이게 투크 제품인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도화살몬. 처음에는 이게 엄청 유명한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런 아련한 느낌이 안 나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련한 느낌이라기에는 좀 어두운 느낌이었는데 이거를 베이스로 깔면 안 돼요. 얘는 무조건 위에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올려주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럼 이 색감이 느낌이 확 달라져요. 근데 저는 아직도 얘를 단독으로만 바르면 조금 어둡게 되기 때문에 단독으로 안 하고 이렇게 꼭 밑에 무언가를 깔아주고 합니다. 어쨌든 인기 많은 이유가 있다. 그래서 이거 말고 또 추천하는 거는 도화 핑크. 도화 핑크는 쿨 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얘가 펄이 그렇게 예쁜데 안 써볼 수가 없죠. 이 밑에 거를 먼저 살짝 해주고 미쳤죠. 그다음에 위에 거는 진짜 조금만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이섀도우 아까 추천한다 했는데 이게 또 봄웜 추천 라인이어도 가을 느낌이 살짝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만큼 고르고 골라서 갖고 온 건데 벨로 윈터베리 요거는 살짝 쌍꺼풀 라인 음영이나 여기 삼각존 라인 첫 번째 음영 줄 때 좋아요. 이 로스터프랑 위키드는 이 그림자 아니면은 여기 진짜 삼각존 진하게 음영 줄 때 그때 좋고요. 아까 그 모하비 핑크 마스카라랑 쓰면 진짜 예뻐요. 그리고 홀리카홀리카의 뽀용한 섀도우 진짜 많지만 오늘은 살짝 차분한 느낌으로 추천을 드리자면 피치 얼그레이, 돌체 피치, 피치 오트, 스트로베리 오트거든요. 피치 얼그레이는 진짜 약간 가을 웜 메이크업 흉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베이스로 추천하는 그런 그거고요. 아, 그래도 나는 그냥 좀 차분하기만 하면 돼. 나는 봄웜의 느낌을 살릴 거야 하시는 분들한테는 돌체 피치 추천드리고 스트로베리 오트는 스트로베리 크림보다 훨씬 차분하고 흰기도 적어요. 약간 코랄 핑크빛 느낌 나는데 차분한 거. 피치 오트는 돌체 피치보다도 채도가 한 단계 빠진 그런 피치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또 미샤도 잘 써서 미샤도 가지고 왔는데 진저 파우더, 테디 시어링, 웜앤퍼지, 캐니언 클레이거든요. 요거는 다 같이 약간 음영 느낌으로 해주시면 진짜 너무 예뻐요. 사실 봄웜이 가을 블러셔를 하기에는 제약이 좀 많아요. 진짜 여기 탄 막 좀 그렇거든요. <laughs> 이렇게 말이 길어진 이유는 또 똑같은 매드피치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가을 색상으로만 골라서 갖고 왔어요. 누드 플러시, 뉴트럴 플러시, 아몬드 플러시, 애프리콧 플러시 이렇게거든요. 애프리콧 플러시는 그냥 봄웜이 베이스로 깔 때 살구 블러쉬로 가지고 있으면 진짜 좋고 누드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붉어요. 여기 옆쪽으로 보면 완전 누드일 것 같은데 제가 보관을 잘못한 건지. 그리고 아몬드 플러시는 이 중에서 제일 밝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뉴트럴 플러시가 손이 진짜 잘 갑니다. 딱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얘를 이렇게 발라주고 요 위에 올려줄 블러셔는 바로 프레시안의 퍼지입니다. 엄청 크리미한 크림 블러셔거든요. 얘는 진짜 색깔 완전 뽀용 그 자체거든요. 개인적으로 크림 블러셔보다 가루 블러셔를 훨씬 훨씬 좋아하는 사람인데 요즘에 크림 블러셔가 다 너무 잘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복숭아 토스트의 그 중간 구운 복숭아 느낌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어쩌다 보니 컬러는 달랐지만 올해 올영 콘텐츠 저번에 추천했던 것 중에 하이라이터가 둘 다 오프라였더라고요. 물론 그때 오프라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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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있긴 했지만 근데 그 다음으로 제가 또 좋아하는 게 글린트 하이라이터거든요. 피치문, 엔젤피치, 솔레이문. 저는 그 중에서 엔젤피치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 피치문은 제 취향보다는 흰기가 조금 많이 돌고요. 솔레이문은 제 피부에는 조금 어두워요. 이 엔젤피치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진짜 따뜻한 핑크 느낌? 각도를 돌리지 않아도 정면에서 봤을 때 흰 발색이 훨씬 적은 편이기 때문에 난 이 돌려야만 나오는 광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이면 이 엔젤피치 진짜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립 펜슬은 하트퍼센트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트퍼센트는 딱히 호불호라고 할 만한 요소가 없어서 진짜 무난하게 립 펜슬 찾는다 하시면 하트퍼센트 써봐라고 그냥 얘기할 수 있는 봄웜의 가을 틴트 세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라카의 망고, 바닐라코의 플라밍고, 어퓨의 피치젤리입니다. 라카 컬러가 30 컬러가 있는데 저는 그중에 이 망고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조이풀하고 비교를 해보면 훨씬 채도가 덜 돌고 차분하죠. 그래서 저는 망고가 훨씬 마음에 들고 플라밍고는 그거보다 좀 더 우유 탄 듯한 빛깔 느낌? 그래서 이 플라밍고도 봄웜에 발랐을 때 진짜 너무 예뻐요. 제 바닐라코의 최애 틴트는 레비슈이기는 하지만 이 플라밍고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피치젤리는 진짜 맑아서 약간 틴트보다는 글로스 느낌? 이런 느낌이거든요. 토끼알 립이 한창 유행했잖아요. 근데 그게 웜 톤 버전으로 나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린 색상들은 채도가 높지 않고 살짝 차분한 코랄 느낌이 갖고 싶다. 근데 또 봄웜이니까 밝기가 너무 낮아지면 안 돼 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제품들이고요. 일단 가장 흰빛이 많이 도는 플라밍고를 전체적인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예쁘죠? 그리고 망고를 중앙에 이렇게 한 다음에 피치 젤리는 그냥 립글로스 느낌으로 발라주고 있어요. 이거를 립 베이스를 바르고 얘를 바르면은 그 여리여리한 느낌을 진짜 한껏 살릴 수가 있는데 오늘은 색감을 넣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진짜 추천드렸던 이 입큰의 버블샘 글로스 이게 진짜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하나 단점을 발견했어요. 이게 새요. 저는 이거 밖에 가지고 나간 적도 없고 화장대에다가 놓고 썼거든요. 근데 이게 줄줄줄 새가지고 그 보관 통이 완전 망가졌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쉽다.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었으면은 아마 또 중복 추천템으로 추천했을 만큼 제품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웠던. 그래서 저의 이번 올영 추천템 어떠셨나요? 봄웜톤 추천템이긴 하지만 살짝 차분한 느낌으로 선정을 해봤는데 느껴지셨을까요? <laughs> 저는 그 계절마다 다르게 메이크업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재미를 함께 같이 느꼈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선정을 해봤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신상 예쁜 게 너무 많아서 제 지갑도 지금 너무 위험하기는 한데 여러분도 저도 성공적인 올영 세일을 보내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